푸아! 안녕하세요. 닥터푸 임종호 원장입니다. 요즘 코로나 백신이 연일 화두인데요. 저는 의료진이라서 다행히 코로나 백신을 일찍 맞을 수 있었지만 아직 백신을 맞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자유롭게 왕래하시거나 사람 많은 곳에 오시는 것을 꺼리는 경우가 많아서 특히 지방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대면 상담으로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비대면으로 상담 신청해주신 어떤 분이 질문하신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볼 건데요. 원장님, 제가 사각턱이 커서 수술을 받고 싶긴 한데 평소에 잘 때 이가는 습관이 너무 심해서 혹시 사각턱 수술을 받고 나서 이가는 습관 때문에 잘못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된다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내용이에요. 이갈이가 있는 분들이 굉장히 흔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갈이와 안면윤곽 수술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갈이가 생기는 원인이 되는 근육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건데요. 턱관절 주위에는 많은 근육들이 있는데요. 우선 여기 영어로 masseter라고 쓰여 있는 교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이 있고요. 우리가 보톡스를 흔히 맞는 그 근육이고, 위쪽에는 넓게 temporalis라고 쓰여 있는 측두근이 있습니다. 이 교근과 측두근이 사실은 이제 턱관절을 움직이는데 가장 강한 힘을 발휘하는 근육이고, 반대편에 보시면 조금 더 작긴 하지만 이 안쪽에 날개근이라고 하는 근육들도 분포하고 있어서 이 턱관절을 움직여주는 거는 굉장히 여러 가지의 근육이 함께 작용을 해서 이렇게 턱이 벌어졌다 닫혔다 하면서 움직임을 갖게 되는데요. 이갈이가 있다는 거는 잠을 자는 와중에도 무의식적으로 이를 앙 물고 있는 그런 경우나 아니면 좌우로 이를 이렇게 양옆으로 갈게 되는 건데, 이거는 무의식적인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근본적으로 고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걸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은 이를 갈면서 이제 치아가 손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근육이 자는 동안에도 계속 쉬지 않고 움직이기 때문에 근육이 너무 비대해지는 경우, 그리고 또 이를 너무 악물거나 좌우로 움직일 때 이 턱 관절이 혹사가 되기 때문에 이제 관절이 닳아서 관절통이 생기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갈이가 심한 분들은 보톡스로 아까 말씀드렸던 근육들을 조금 힘을 줄여놓는 방법을 쓰거나, 또는 심한 경우에는 치아에 무는 splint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좀 치아를 보호하고 이갈이를 좀 억제시키는 방법을 사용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오늘 질문을 보내주신 분처럼 사실은 이갈이를 하시는 분들이 안면윤곽 수술을 받고 싶은데 윤곽 수술을 받고 나서 이갈이를 하게 되면 뼈가 틀어지거나 잘못되지는 않을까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물론 이갈이를 안 하시는 분들보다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조심해야 되는 건 맞지만, 광대수술 같은 경우에 이갈이가 너무 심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광대 고정해 놓은 핀들이 조금은 하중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예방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교근이라든가 측두근 쪽에 보톡스를 좀 수술하면서 동시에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무의식적으로 갈고 싶어도 근육이 잘 움직여지지 않기 때문에 이갈이를 좀 줄여줘서 초반에 뼈가 안정적으로 붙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안면윤곽 수술을 받을 때 내가 이갈이가 있다고 해서 윤곽 수술을 받은 게 결과가 잘못되거나 나중에 재발하거나 이럴 가능성은 극히 낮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다만 이갈이가 있으면 턱관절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이갈이가 있다면 턱관절 쪽이나 이 근육 쪽에 너무 과한 힘이 가해지진 않는지 좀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아보시길 권해드릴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갈이와 안면윤곽 수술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 안녕!